반갑습니다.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9월 한 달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결국에는 434만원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추석 연휴가 아니었다면 수익은 조금 더 늘어났을 것 같지만 추석 연휴 때는 쉬어야죠. 물론 제가 지금 올린 수익금은 제가 4년 넘게 벌써 구독자분들과 실시간 실거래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과 실시간 실거래로 진행한 수익 결과만 반영을 한 결과입니다. 입금 보너스나 다른 추가적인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다 제외시켰고 오로지 매매로 인한 결과만 다 정리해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마틴 매매가 아닌 고정진입으로 진행을 해야 이러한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지금도 보시면 8월 500만원대, 7월 300만원대, 6월은 800만원대, 5월은 160만원, 보통 월평균 700만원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고 2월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1340만원 손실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손실을 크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4년 넘게 구독자분들과 고정진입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달 시드머니 1000만원을 기준으로 진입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진입할 때 50만원씩 진입을 하고 있고 실현과 실격에 상관없이 계속 50만원입니다. 1분 마진거래 같은 경우에는 선물거래와 다르게 청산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 그 말은 고정 진입을 하면 절대 큰 손실이 안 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매번 하고 있고 구독자분들에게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분석가들, 트레이더들이 있지만 실전 매매를 하지 않는 트레이더를 믿지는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매매 영상도 올리고 타점에 대한 영상도 올리고 있지만 제가 아니더라도 트레이딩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는 직접 매매를 하는 사람 걸 배워야 됩니다. 본인이 직접 매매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보조지표를 설명하고 캔들을 설명하겠습니까? 그렇게 자신 있으면 직접 매매를 하겠죠. 지나간 차트를 가지고 끼워 맞추는 거 누구나 다 합니다. 하지만 미래의 일을 예측하는 거, 실시간 매매로 직접 매매를 인증하는 거는 완전 다른 얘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 매매하실 때도 제대로 된 매매법을 가지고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당연하게도 수익성이 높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신호 송출방과 공부방도 항상 무료로 초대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도 하지만 또 알고 계신 부분을 저에게 알려주시면 저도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말이 길어졌는데 2023년 연말까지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